평면 위에 어느 두 직선도 평행하지 않고 어느 세 직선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도록. 자, 어느 두 직선도 평행하지 않고라는 얘기는요, 이렇게 이런 게 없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세 직선이 이렇게는 만나지 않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또 세 직선이요, 한 점에서 만나지 않도록. 한 점에서 만나지 않도록. 이렇게는 안 된다라는 얘기야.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문제가 뭐냐면, 자, 세 직선이 있는데요. 자, 여기 봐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일곱 개인데 여기는 뭐야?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기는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얘가 가장 많죠. 영역이 많이 나눠지겠죠. 즉, 자, 다음 직선으로 교차해서 영역이 만들어질 때 가장 많이 만들어지도록, 이거를요, 어떨 때 가장 많이 만들어지냐면 평행하지도 않고 교점이 이렇게 뭐라고 하냐면 어느 세 직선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으면 가장 많은 영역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말을 이렇게 써준 거야. 이해됐어요? 자, 그래서 요 두 직선도 평행하지 않고 어느 세 직선도 한 점에서 만나지 않도록, 요 말은요, 뭐라고요? 직선을 가지고서 가장 많은 영역이 나오도록 직선들을 서로 교차를 할 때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야. 자, 그러면 우선은 생각을 해봅시다. 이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직선이 어떻게 나눠지는지. 우선은요, 하나의 직선이 있으면 두 개의 영역으로 나눠지겠죠. 자, 그래서 자, n개의 직선으로, 즉 n에 1 대입을 하시면, 자, A1은요, 몇 개? 두 개의 영역으로 나눠지겠네요. 자, A2, 두 개의 직선을 가지고서 한번 볼까요? 두 개의 직선이니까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의 영역으로 나눠지겠죠. 자, 세 개는요, 여기 그림이 나왔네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몇 개입니까? A3은요, 7개가 되겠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자, 이렇게 나눠질 텐데, 이제 네 번째서부터 좀 힘들어. 이게 과연 어떻게 되는 건지 찾아보기가 조금 어렵다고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규칙을 한번 발견해 보자라는 겁니다. 자, 우선은 규칙을 어떻게 발견할지 한번 선생님이 해볼게요. 자, 하나일 때는 두 개, 맞죠? 자, 그런데 지금 봐봐요. 한 직선을 요렇게 거버리면 원래 기존에 있던 두 개에서 몇 개가 더 생겨났냐면 하나, 두 개가 더 생겨난 거야. 자, 그래서 직선이 두 개일 때는 기존에 있던 거에다가 몇 개가 더 생겨났냐면 두 개가 더 생겨났습니다. 이 상태에서 지금, 자, 지금 어떤 상태냐면요. 지금 네 개인 상태야. 그래서 이제 세 번째, 직선 세 개로 가장 많은 영역을 지나가려면 이렇게 지나가 볼게요. 이렇게. 이 그림처럼. 자, 그러면 여기는 뭐야? 기존에 있던 거. 하나, 둘, 셋, 넷. 기존에 있던 거 네 개. 네 개에다가 뭐가 몇 개가 더 생겼냐면 하나, 둘, 세 개가 더 생겼네요. 자, 그래서 얘는요, 기존에 있던 거 A2에다가 세 개가 더 생겼습니다. 이렇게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자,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만 더 보고 이제 일반화시켜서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직선이 4개야. 한번 가볼게요. 직선 4개. 요렇게 됐고, 뭐, 요렇게 됐고, 지금 직선이 요렇게 간다고 합시다. 요렇게. 자, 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더 보여주기 위해서 더 연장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하나의 직선이 얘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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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나면 되겠다. 요렇게. 요렇게 만나면, 자, 기존에 있던 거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예, 일곱 개. 기존에 있던 거에다가 몇 개가 더 생기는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가 더 생기겠죠. 자, 그래서 얘는요, 기존에 있던 거에다가 뭐가 더 생긴다고요? 네 개가 더 생긴다는 사실을 알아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, 자, 얘는 일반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자, 봐봐요. 첨자를 봐요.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2, 2일 때 2, 3일 때 3, 4일 때 4. 자, 그러면 일반항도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까? n 플러스 1번째 항은 점화식 찾아볼게요. 점화식. n 플러스 1번째 항은 얘보다 하나 작은 거 a n에다가 그러다가 n 플러스 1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까? n은 1, 2, 3 이렇게 n에다 1 집어넣으면요. 두 번째 항은 a1 더하기 2. 자, a1 더하기 2. 자, n에다 2를 대입하시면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다가 3 더한 거. 두 번째 항에다 3 더한 거. N에다가 3 집어넣으시면 네 번째 항은 3, 세 번째 항에다가 3 집어넣으시면 얼마야? 4 더한 거. 얘가 점화식이겠네요. 자, 그러면 일곱 번째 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한번 이제 구해봅시다. 얘는 지울게요.
하나하나씩 구하면 되죠. 자, A1은요, 몇 개입니까? 하나의 직선으로 두 개의 영역이 만들어지고요. A2는요, 이 두 개에다가 얘랑 첨자가 같이 된 거 더해주시면 된다고 했죠? N 더하기 1은요, 이렇게. 자, 그래서 얘는 몇 개입니까? 4개입니다. 자, A 세 번째 항은요, 요 전항 거에다가 첨자 3인 거 7개. A4 네 번째 항은 요 7개에다가 요 첨자 4 한 거 11. 그 다음에 A 다섯 번째 항은요, 다섯 번째 항은 전항에 11이었었죠? 거기에 5, 이 첨자 5 더해서 16. 그 다음에 A 여섯 번째 항은요, 그 전항께 16이고요. 그 다음에 6을 대입해서 22. 자, A7은요. 자, 7은 어떻게 한다고요? 전항이 22였잖아요. 22에다가 7 더한 거 얼마? 29. 자, 그래서 A7은요 얼마입니까? 29입니다. 그래서 일곱 번째 항이 29가 되겠네요. 7개의 직선으로 가장 많은 영역을 나타낼 수 있는 건 29개까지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. 오케이.